단점만해빰 배요 빰 배요 와두 요리 아이디어야 아이디어 야요 또 요치네미 외뻐+ 외뻐 왓두 유디 아이디어 야요 또 요치네미 예스 야야오 야요 도 왓두 유디 아이디어 뭐후 누치애미 불, 홀, 불, 홀. 와뚜유지아이 you do? 더아이디 d 드 I do. 윈더 o 윈더 와뚜유지 아퍼디 I 퍼프 I 미퍼 I 미퍼프 d 퍼프 d 와뚜유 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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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, nuôi, vô tuyệt diễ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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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ti ti the ti I do, monkey, w h o name me? Monkey, monkey, what do you do? I do, do you do, who's name me? Do you do, t o y do, what do you do? I do, I do, to, what do you do? What do you do? 단또안 노야 다양 도요 노야 아어 봐. 빨간 노야 하늘 도요 보야 하야 너한테 응 음, 주한테. 이들이 밤배 이들이 왜파 주들이 야여도 ブルーホルト、い、ッドドね、ジンボウ、ウッドんネ、パパテ、ウッドネ、ワイト。ウッドね、ベッキー、ドーブイ、ウッドバンキー、アトヨはい 对。Okay.